자, 여기 일부터 구까지 줄 세워놨지요?
네.
예, 오늘은 마방진에 대해서 할 건데 여기에 칸이 지금 일곱 개예요. 그래서 일부터 칠까지 사용하고 이 두 개는 뒤집어 놓으세요. 팔, 구. 얘는 사용하지 않을 거야.
그리고
어, 마방진은 마법의 방이라 그랬어.
마법의 방.
그래, 마법의 방이라서 한 줄로 더한 수하고 옆에 줄로 더한 수, 옆에 줄로 더한 수의 합이 똑같아지게 숫자를 배열하는 거야. 그러면 얘네 일곱 개의 수를 여기 방에다 한번 넣어줘 보세요. 합이 똑같아지나 볼 거다.
일,
일은 여기 들어가고 사는 여기 들어.
이,
오, 그렇지 또. 어, 오, 벌써 네 개나 났네. 다섯, 여섯, 거의 다 들어간다.
칠,
어, 자, 그럼 더해본다. 일 더하기 칠은 뭐야?
팔,
팔 더하기 이는?
십,
그럼 이쪽 줄도 칠 더하기 사는?
십일,
그럼 일이 있어야 되는데 삼이 있네? 십일에다 삼 더하면, 아, 그거 바꾸면 될 것 같아? 그래, 바꿔, 바꿔. 자, 삼 더하기 칠은 뭐야? 십.
십, 십이,
십 더하기 이는? 잘했어. 사 더하기 칠은 십일.
십일,
십일에다 일 더하면 십이.
십이,
칠 더하기 오는 십이.
십이,
십이에다 육 더하면 십팔?
십팔.
Oh my god.
아,
아니네. 다시 해야겠네. 자, 우리 미나는 옳지. 그리고 어, 이거 어떡하나 어디 보자. 일 더하기 삼은 사. 사 더하기 육은 십. 삼 더하기 칠은 십. 십 더하기 이는 십이 땡.
아니 이거 참.
다 나와, 다 나와, 다 나오라 그래. 아, 안 되겠다. 너희들 다 나와봐.
칠,
잘 안 되지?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너희들만 몰래 비법을 알려줄게. 마방진의 비법은 뭐냐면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수 있지? 누가 잘, 가장 작아요? 걔를 주인공으로 가운데 넣어주세요.
아,
일, 빨리 데리고 가. 야, 일, 너 주인공이야.
가오,
그 다음에 두 손을 벌려주세요. 그래서 가장 작은 수랑 가장 큰 수랑을 손으로 짚어서, 자, 너희들이 한 줄로 들어가야 돼. 한 줄. 잘했어요. 또, 또 다시 두 손이 나와서 작은 수랑 큰 수랑 한 줄. 오, 이쪽 줄, 이쪽 줄. 퍼지게. 그렇지. 또 하나 데리고 와서 퍼지게. 그러면 얼마가 되나 더해볼게. 사 더하기 오는, 아, 사 더하기 일은 오 더하기 오는 잘했어.
오, 칠,
육 더하기 일은 칠.
칠, 칠,
칠 더하기 삼은 십. 이 더, 이 더하기 일은 삼.
삼, 칠.
삼 더하기 칠은 십. 다 십이잖아. 오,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었네. 다시 다 나가. 빨리빨리 나가.
아, 이제 십이가 해야 돼.
어, 일, 이, 삼, 사. 어, 다 나가, 다 나가.